저는 모던인텍에서 근무하는 송지훈 차장입니다. 저희 모던인텍은 전기전자 계측기기 전문 회사로서 국내에 전기기기 관련해서 계측기, 열화상 카메라, 자외선 카메라 등을 국내에 납품하는 업체입니다. 저희는 스루가라는 배터리 쪽에 많이 들어가는 배터리 테스터, 절연 저항계, 저저항계, 내전압 시험기 위주로 일본에서 생산을 하고 있는 스루가 전기의 한국 총판으로서 그 제품을 위주로 출품하게 되었습니다. 저희 스루가 제품의 장비는 이제 일본 제품에 비해서 상당히 저렴한 가격에 공급이 가능하고, 일본에서 그게 크지 않은 기업인데 기술력은 있습니다. 고객에 맞춰서 커스터마이징해서 특수사양으로 제품을 만들어 드릴 수 있고, 게다가 크지 않다 보니까 어떤 고객이든 다 잘 대응해주는 그런 장점이 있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 다 직원 일동 모두 다 열심히 하고 있고, 저희 사장님부터 오랜 기간 전기기기, 전기 업계에 있다 보니까 노하우라든가 기술적인 서포터, 영업적으로 빠르게 대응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저희 장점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회사가 큰 것도 좋지만 정말로 이 업계에서 필요한 빛과 소금과 같은 그런 업체로서 활약을 하고 싶습니다.